크롱 나의 헥사보고 오리지널이 크롱 저런 불개미 녀석한테
지다니 크롱 너무 슬프다 크롱.
야 크롱, 나도 불개미한테 당했는데 내 걱정도 좀 해주지.
크롱.
크롱 포비는 됐다 크롱.
너무해 크롱.
크롱 포비가 벌레인 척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
어떻게 친구인 나를 힘이 안 난다.
야 크롱 너무 슬퍼하지 마. 어쩔 수 없어. 자연은 약육강식이라고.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크롱 약육강식이 뭐냐 크롱.
그러니까 약육강식은 말이지, 힘이 센 쪽이 약한 쪽을 잡아먹는 거라고.
크롱 그럼 공룡이 펭귄 잡아먹는 것처럼 그게 약육강식이냐 크롱?
그게 맞아.
얘들아, 벌레 놀이 끝났어?
오, 야 크롱 우리는 그래도 친구니까 잡아먹지 않을 거지?
안 끝났네.
크롱.
방금 뭔가 있지 않았어, 크롱?
크롱 무슨 소리가 들렸다 크롱.
크롱, 그래도 크롱 약육강식을 이해할 수가 없다 크롱.
이제 벌레 없겠.
다들 사이좋게 지내면 돼. 우리처럼 말이지.
크롱. 크롱 방금 또 뭔가 있지 않았냐 크롱.
어?
크롱 내가 그럼 사랑의 힘으로 크롱 자연을 뒤집어 버리겠다 크롱. 약육강식인가 뭔가 모른다 크롱.
그래, 그래, 잘해봐 크롱.
크롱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크롱.
얘들아, 살려줘.
크롱 패티 아니냐 크롱?
오, 패티, 패티 무슨 일이야? 오, 얘가 왜 이러지? 왜 쓰러졌지? 야, 어? 패티 얼굴이 왜 이러지?
크롱 얼굴에 뭔가 잔뜩 났다 크롱.
벌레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3일 동안 집에만 있었더니 피부가 다 이렇게
크롱.
오, 피부 안 좋아져서 죽은 펭귄은 없지만 그래도 좀 해결을 해주자고.
크롱 크롱.
원인이 된 벌레를 멀리 치우고.
오, 나는 벌레가 아니라고.
아니 근데 왜 벌레 같은 스토리를 짜가지고 내가 3일 동안 방에서 못 나오게 하냐고요. 이 내 민감한 피부 어떻게 할 거야?
오오, 그러면 고생한 패티의 이쁜 얼굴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짠 짠. 슈렉 얼굴 마사지 팩.
크롱.
이렇게 보니까 얼굴 모양이 비슷 비슷 보여? 일단 뜯어보죠. 오호. 오, 이거 좀,
오, 저게 뭐야?
생각보다 엄청나네요.
크롱.
저 그거 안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 이거 얼굴 마스크가 아니고 전신 마스크인데?
크롱 입에 숨쉬는 구멍도 있다 크롱.
야, 이거 생각보다 할만해.
나머지 친구들에겐 또 보여줄 게 있습니다.
오, 뭔데요?
크롱 뭐냐 크롱.
그건 바로 이쪽! 이 화면을 잘 봐주세요.
오, 뭔가 잔뜩 써있는 것 같은데?
크롱 유튜브 페이지 리플들 아니냐 크롱.
우후, 이건 내가 한번 읽어볼게. 뽀로로 죽이게, 뽀로로 너 뭐 잘못했어? 뽀로로 너 죽으라는데?
크롱 크롱 뽀로로가 죽었다 크롱. 이제 주인공은 나다 크롱. 헤헤.
오, 자, 그럼 다음 댓글, 크롱 죽.
크롱.
다음 댓글, 포비 죽.
이렇게 되면은 뽀로로 장난감 애니를 진행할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가 다 죽으면 누가 진행하냐고. 그러고 보니까 오늘 할 말은 그게 아니라고. 우리 친구들 언제나 많은 리플 정말 정말 고마워. 힘들고 지칠 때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건 다 우리 친구들의 좋아요와 리플 덕분이라고. 오, 그런 감사의 뜻을 담아 한 번 더 질문 특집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리플이 너무 많이 지나가서 지나간 리플을 볼 수 없게 돼버렸어.
그래. 그래서 한번 생각해봤는데 다음 질문 특집의 소재는 요 동영상에서 달린 댓글로 한번
만들어볼까 한다 크롱. 그럼 다음 주쯤에 질문 특집 할 거다 크롱.
그 전까지 이 동영상에 달린 댓글 중
몇 개를 뽑아서 크롱
질문 특집을 만드는 거야. 친구들의 리플 중 재밌는 게 많으니까 다시 한번 많은 리플 고맙습니다.
고맙다 크롱.
그러면 많은 리플 기대하고 있을게.
크롱 리플 많이 줘라 크롱. 크롱 내가 더 많이 나올 거다 크롱.
기대되는데?
어이, 무슨 소리야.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나 포비님이라고? 어허.
크롱 근데 몇 개나 뽑을 거냐?
글쎄.